안녕하십니까, 부산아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신상 케이스인데요. 제가 다나와에서 어, 새로운 상품이 어떤 게 나왔는지 구경을 쭉 하다가 케이스 부분에 들어가서 보니까 어? 이게 뭐지? 하면서 눈여겨본 제품이 있습니다. 출시된 지가 한 달밖에 되지 않는데 다나와 인기순위 일 위로 딱 등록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이거 뭔 케이스야? 하고 봤더만 이 케이스가 딱 등록되어 있습니다. 에이비케이오에서 출시한 에이비케이오에 출시한 유삼십 마린이라는 케이스인데요. 가격이 사만 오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는데 갖출 건 다 갖춘 그런 케이스입니다. 기본적으로 칠, 팔만 원대 케이스들이 가지고 있는 어, 확장성을 거의 다 가지고 있으면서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형성되어 있고 또 요즘 유행하는 어항 스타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주 지금 인기가 많은 그런 케이스입니다. 오늘 이 케이스에 오천칠백 엑스 쓰리디와 라데온 알엑스 육천팔백 라라랜드 조합으로 빌드를 해볼 생각입니다. 울산의 고객님께서 주문해 주셨는데 색상을 검정으로 해주셔가지고 오늘은 빌드는 검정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케이스 상세 설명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트 기준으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에 리버스 팬 두 개 기본 제공되고요. 후면에 정방향 팬 하나 기본 제공됩니다. 백이십 밀리미터짜리 세 개가 기본 제공이 되고, 철판 두께는 어, 영 점 육 티 정도 됩니다. 그 버니어 캘리퍼스로 재보진 않았는데 영 점 육 티 되는 것 같습니다. 손으로 재봤을 때. 그리고 상단에 삼 열 수냉 쿨러가 삼백육십 밀리미터짜리가 장착이 가능합니다. 가장 많이 나가는 부품들 있잖아요. 삼 열 수냉, 그 다음에 full 에이티엑스 사이즈 이런 것들을 다 수용 가능하면서 가격이 그 사만 오천 원 정도 되는 형성되기 때문에 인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앞쪽에 보시면 하단부에 이게 흡기를 좀 좋게 하기 위해서 메쉬 타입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네, 상단에 보시면 리셋 버튼, 그 다음에 유에스비 이 점 영 두 개, 삼 점 영 하나, 엘이디 on off 스위치 하나 있고요. 마이크, 그 다음에 이 헤드셋 이렇게 제공되어 있습니다. C타입은 없습니다. 네, 케이블까지 전부 흰색 처리를 해가지고 소비자 니즈에 좀 잘 충실했고요. 아쉽게도 팬은 피더블유엠 지원이 안됩니다. 그리고 알지비도 고정 알지비로 출력이 되는 부분이고요. 가격이 있다 보니까 그 부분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액세서리 박스 안에는 그래픽카드 지지대 한 개하고 뭐 각종 나사들 필요한, 조립에 필요한 나사들 들어가 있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타공이 팬인 쪽은, 측면 팬이 있는 쪽에는 타공이 처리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먼지 필터 하나 장착되어 있습니다. 측면 강화 유리 두께는 삼 밀리미터, 그리고 전면에도 삼 밀리미터 정도 구성되어 있고요. 음, 뭐 이 정도 설명해 드리면 될까요? 하드베이는 아랫부분에 한 개가 제공됩니다. 에스에스디나 하드 디스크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장착이 가능하고요. 또 그 외에 베이는 없습니다. 여기에 추가 베이를 장착할 수 있는 자리가 있긴 있는데 이거는 브-, 그 브라켓은 제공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은요. 그래서 여기는 주-, 장착이 불가능할 것 같고, 어, 일단 하드는 한 개 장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눈에 띄게끔 검정색 케이블을 쓰지 않아서, 어, 저가에 닿지 않게 좀 그 점이 좀 좋은 점이라고 생각되고요. 뭐 무난무난합니다. 무난무난하고 저렴하게 어항 케이스 세팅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상당히 매력적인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요 제품에 빌드 해볼 상품들은 일단 부품들을 소개시켜 드리고요. 본격적으로 빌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는 에스엠코어 클레버 디디알포 삼천이백 십육 기가짜리 두 개입니다. 자, 메인보드는 애즈락이 출시한 B 오오공 M 팬텀 게이밍 포고요. 현재 지금 B 오오공 M 보드들이 다 시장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어, 안 좋은 수순을 밟고 있는 중인데 그나마 아직까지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제품이 요 애즈락 제품들이고요. 애즈락 요 B 오오공 팬텀 게이밍 포하고 그 다음에 애즈락, 어, B 오오공 M 프로, B 오오공 M 프로 알에스 요 제품 두 개가 시장에서 현재 저 절찬리 판매되고 있는 중입니다. 나머지 제품들은 크게 뭐 메리트가 별로 없더라고요, 가격에 비해서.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오늘 라라랜드 구성인데요. 엑스에프엑스에서 출시한 라데온 알엑스 육천팔백 제품이고요. 엑스에프엑스는 라데온 쪽에서는 굉장히 유명하죠. 어, 예전에는 에, 그 엔비디아, 예전에는 엔비디아 제품도 같이 출시를 했었는데 한 십이 년 전인가 엔비디아하고 사이가 틀어지면서 아, 에, 엔비디아 쪽에는 완전히 손을 끊어버리고 지포스 계열은 아예 출시 안 하고 라데온만 출시하고 있습니다. 그 사파이어가 라데온 쪽에서 일 티어급으로 취급되는 제품이고, 그 밑에 이제 이 티어급으로 이제 엑스에프엑스나 그 다음에 파워클러든지 이런 제품들, 어, 많이 취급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엑스에프엑스, 어, 제품을 오늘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드릴 게 별로 없는 피엔 구백일 일 테라 제품입니다. 파워는 칠백 와트급이 알에스 육천팔백의 권장사양이라서 가성비, 가성비 부품으로 찾아보시다가 맥스웰 프리모 칠백 와트급을 선택해 주셨는데요. 이 뭐 제품 나쁘지 않습니다. 어, 중저가형, 아니 중급형 제품에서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고 있는 브랜드고요. 고급형 제품, 천 와트짜리 제품에서도 가성비 제품으로 굉장히 많이 판매되고 있는 그런 브랜드 제품입니다. 어, 등급은 스탠다드 등급이고요. 칠백 와트 팔십 플러스 스탠다드입니다. 쿨러 마지막, 마지막 쿨러. 어, 마이크로닉스에서 출시한 MA410이라는 어, 싱글 타워 쿨러고요. 이만 원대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쿨러입니다. 어, 이 제품들은 전부 다 제가 초이스 해드린 건 아니고 구매자분께서 전부 다 어, 리스트를 그대로 적으셔가지고 이렇게 조립해 달라고 어, 요청을 하셔가지고 사양 변경 없이 그대로 작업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메인보드 조립부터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직도 이렇게 씨디를 제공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도 쓰지를 못해요. 요즘 씨디롬 장착된 케이스들이 잘 없잖아요. 그래도 안 주는 것보다는 좀 푸짐하게 보여서 좋습니다. 책자도 이거 매뉴얼도 이렇게 아, 이래 나와야지. 그래도 아무리 <laughs> 돈 된다 하더라도 종이 쪼가리 요거 하나 딱 넣어주고 큐알코드 찍어서 확인해라. 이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전체 시스템 가격은 윈도우 정품 포함해서 백사십만 원대고요. 윈도우를 빼고 나면 백이십사만 원? 백이십삼만 원 정도 되겠네요. 백이십삼만 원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제품들입니다. 그래서 뭐 중급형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씨피유부터 장착 들어갈게요. 라이젠은 어떻게 된 건지 인텔하고 판매되는 양이 좀 정반대인 게, 인텔 같은 경우는 정품이 판매량이 굉장히 높거든요. 벌크보다. 에이에스 기간인 것도 동일한데 라이젠은 정품 패키지 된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멀티팩으로 나오는 것들이 판매량이 훨씬 높습니다. 가격도 차이가 나는 것도 좀 있고 이렇지만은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품 좋아하는데, 뭐 이것도 정품이죠. 뭐 가품은 아닌데 그래도 이렇게 패키징이 딱 된 거 이런 걸 또 좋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은. 근데 의외로 이게 많이 팔립니다. 씨피유 장착했고 가이드 제거, 순정 가이드 제거하고요. 쿨러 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쿨러 상당히 약간 신경 써서 패킹했다 해야 되나? 포장을? 다른 제품들 막 해체형으로 패킹한 것보다는 패킹이 상당히 좋습니다. 논알지비 제품이네요. 써멀은 잘만 에스티씨 십 석삼자. 예?
응?
울산 사람이지? 울산. 이 쿨러는 저도 처음 사용하는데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씨알 천 제품인데 얘는 좀 어서 상당히 가볍거든요. 날림 공사를 지었다는 그런 느낌 좀 들어요. 네, 좀 묵직하네요. 묵직하면서 좀 진중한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알지비는 들어오면 상당히 좋을 건데, 알지비 싫어하신 분들한테 저가형 찾으신 분들, 이게 에이지 사백보다는 얘를 추천드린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품이 완성도가 상당히 좋아요. 깔끔하고 마무리도 에이지 사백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같은 가격대입니다. 이만 삼천 원. 고객님께서 상당히 제품을 잘 고르셨네. 여자분이신데 고르는데 상당히 이목이 좀 지식이 많으신 것 같아요. 알짜배기들만 딱딱 골라내. 자, 뱅크는 이 번, 사 번 장착하신 거 아시죠, 다들? 오케이. 자, 보드 준비 끝났습니다. 블랙톤이 심플합니다. 자, 그대로 옮기 넣고,
저 밑에 박스 빼려면 또 고생하시겠네, 우리 사장님.
밑에 박스? 아, 이거
아까도 안 빠지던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저 딱 낀 건 어때? 어, 어.
이건 좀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이런 것들 타입으로 보면 대부분 쓸모가 없어요. 카드가 다 종류가 틀리니까 밑에 떨어집니다. 종류가 다르고 크기도 다르고 두께도 다르고 이러니까 얘들이 쓸모가 별로 없어요. 그런데 요거는 또 어떨지 장착을 해볼, 해보면 알겠죠. 조립 순서는 일단 사 핀 몰덱스를 어디로 두냐가 가장 중요한데, 사 핀 몰덱스가 지금 총 여섯 개죠. 여섯 개. 어, 여기도 한, 둘, 세 개 연결되어 있으니까 세 개, 여섯 개. 여섯 개의 길이만 이 정도 나옵니다. 이 정도 나오니까, 길이가 이 정도 나오니까 이쪽에다가 배치를 하는 걸로 그렇게 가닥을 잡고, 그러면 얘 쿨러를 구십 도 거꾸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가?
홀이 너무 여러 개가 있습니다.
어,
어디를 가도 많아서 좋습니다.
그 구멍, 구멍을 많이 뚫어놨네.
다른 케이스 보면 얼마 안 드러났는데.
구멍이 많았어. 그러면 구멍 많으면 일단 작업하는, 작업하는 사람이 편하잖아.
홀입니다. 홀. 이렇게 보면은 저기 저거 저거 저 데이브는 아쿠아마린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맞나? 아쿠아마린?
어디 저 허접대기하고 비교를 해.
구조가 비슷한 것 같아서요.
그게 비슷하지 뭐. 보안 케이스 다 컸을 건데.
얘가 흰색이면 알지비가 들어오는 거죠?
어? 이거?
응.
어, 당연하지 뭐. 엘이디 버튼 있잖아.
응.
야, 여기도 만들어놨네. 조크로. 자, 이 구, 홀 여기에 하나 있고 없고 차이가 왜 그거 하자면, 얘 위에 보이시는 거 요것들 있잖아요. 요것들. 가까이 와봐. 요것들, 요것들. 이거 보이시죠? 요것들. 겁나게 잘 떨어져 나갑니다. 이거. 조금만 선 정리한다고 이렇게 깔딱깔딱 하다가 툭 끊겨가지고 전원 눌리, 조립도 하고 전원 막 눌리 불이 안 들어와. 어씨, 보드 나갔나? 어, 파워 나갔나? 이랬는데 알고 보면 스위치 끊겨있어. 그런 게 하다거든요. 그런데 요거 홀 하나 있음으로 인해서 얘들 여기 딱 묶어가지고 고정을 시켜주잖아요. 그러면 터질 일이 없죠, 이게. 요 작은 거, 별, 엄청 작은 거지만은 상당히 유용합니다, 저게. 여기도 하나 있네요.
홀이 많은 게 좋은 것이여.
응.
어디서 많이 들어본 놈인데?
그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것이 좋은 것이 그거하고 똑같은 거죠.
<laughs> 그러네. 그, 어, 그거, 그거, 그, 개가 선전한 거 뭐지?
신토불이 우리 것이. 삼 점 영 씨
역시 정리를 잘하십니다.
정리만 삼십 년. 이 정도 해야 조금 어디 가서 정리 좀 한다고 명함을 내미지. 인부들을 가져와서 장착을 하고 사전 준비 작업으로 일단 그래픽카드 슬롯 위치를 확인하고 따도록 하겠습니다. 엠에이티엑스 full size라서 측면까지 다 나가기 때문에요. 이쪽 측면 두 개도 stand-off를 박아 주셔야 됩니다. 달고 보니까 케이스가 상당히 큰데? 그런 누구냐? 자, 보드 안착했고요. 다음 순서로 파워 서플라이 장착. 어우, 안 들어가. 몰덱스는 이거 항상 꽂을 때 조심하세요. 살짝 피, 한 번 핏살이 나면 그 다음부터 사망입니다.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진짜 안 꽂힐 때가 많거든요.
일단 임시로 잡아놓은 거고, 나머지 파워선 올리면 또 한 번 더 묶을 생각입니다. 됐어. 그러니까 너무 가는 걸로 했다.
근데 홀이 많은 것도 좋지만은 아무데나 홀 만들면 안 돼.
안 돼. 자, <clears throat> 일단 기본적인 선정리는 이렇게 됐습니다. 파워 서플라이 달고 마무리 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딱 좋았어. 마음에 드네. 자, 뒷면부 선정리 모두 끝났습니다. 켜진다 봐봐라. 돌아갑니다. 후면부 선정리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저도 오늘 처음 조립하는 거라서 어떻게 정리를 하면 좋을까 막 조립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일단 기본적인 가이드라인은 이런 식으로 잡는 게 가장 보편적일 것 같습니다. 케이스 조립하실 분들 로 선정리하는 거 보시고 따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뭐 아주 준수한 수준이라고 보고요. 홀들이 많아가지고 이건 선 정리하시는 홀들이, 케이블 타이 홀들이 너무 많아, 많기 때문에 아주 선 정리할 때 편합니다. 그래서 어, 깔끔하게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삼평이 좋긴 좋지. 바람도 많이 나고 공기도 밤, 말해야 되나? 공기도
발열 효과가 좋잖아, 상태. 안 떨어져.
비닐이가 다른 그래픽카드는 비닐이 쉽게 떨어지는데
이거 안 떨어져.
이건 뭘로 붙여놓은 거냐 이거는.
뭐 그래픽카드 팬을 삼 팬을 거기서 추천해 주신 거예요?
아니, 자기가 한 거야.
그러니까 삼 팬.
응, 자기가 한 거야.
왜 삼 팬을 했대요?
좋으니까. 투표나 할까 그러면?
이 팬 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이런 벽돌을.
좋으니까.
오. 뭐 비닐을 자꾸 때리세요. 비닐이 거기서 살아있어요?
초파리. 또 날랐다.
오. 오, 안 걸리네.
당연히 안 걸리지. 마리가 빵구가
빵구입니다.
당연히 안 걸리는 거죠. 이거는 사용 못하는 걸로 해당 그래픽카드하고는 맞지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작업이, 자, 그러면 작업이 모두 끝났고요. 오늘 처음 조립해 보는 건데, 장점은 일단 케이스가 큽니다. 크고, 그 다음에 작업자 배려를 상당히 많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한 것에 비해서. 그리고 갖출 것은 다 갖췄습니다. 기본적인 것들 갖출 것은 다 갖췄는데 그에 비해서 가격은 저렴하다. 그래서 그 부분이 상당히 장점으로 부각되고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해당 케이스는 공랭 세팅도 뭐 괜찮지만은 삼 열 수냉 이후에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 열 수냉 장착해 가지고 구성을 하시게 되면 하단 팬 장착하고 이러면 상당히 이쁜 그런 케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어항 케이스에서 흔히 많이 거론되는 잘마 피 삼십이라든지 아니면 디에스 구백 견줘도 크게 뭐 가성비로 따지게 되면 걔들하고 밀리지 않는, 걔들한테 밀리지 않는 그런 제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케이스 잘 만들었고요. 단점이라고는 요 뒤에 몰덱스, 얘가 최고의 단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공되는 쿨링 팬 스펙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 부분이 좀 단점인 것 같고, 그리고 하드베이가 장착할 수 있는 하드가 하나밖에 안 된다. 이 단 베이를 넣어가지고 장착을 좀 더 많이 될 수 있게끔 배려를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음. 하드는 되는데 에스에스디는 어디 달아요?
일 대일, 그러니까 하드 또는 에스에스디, 하드 오어 에스에스디니까 얘 둘 다 장착을 못해요, 얘는.
음. 만약에 둘 다 되면요?
그래서 한 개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돼. 그게 좀 단점. 철판 강도 같은 경우에는 뭐 사람한테 이 정도면 뭐 개꿀이지. 한마디로 총평하면 이 가격에 개꿀이다. 오늘 영상 조립은 여기까지 해서 끝내도록 하고요. 전원 연결해서 이상 유무 확인하고 프로그램 세팅해가지고 고객님께 인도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전원 연결했을 때 알지비가 어떻게 이쁘게 나오는지 그런 것도 영상 마지막으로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